마지막 FA의 선택, FA와 선택, 최형우 선수와 양현종 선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기아가 지금 뭐 박찬호 선수 또 한승택 선수를 지금 FA로 떠나 보냈는데 FA가 많아요. 양현종, 이준영, 조상우, 최형우 선수가 남아 있어요. 근데 이 최형우와 양현종 선수는 상징적으로도 기아가 반드시 잡아야 되는 인물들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사실 상징성이 굉장히 크죠. 최형우 선수 오자마자 통합 우승 이끌었고 2024년에도 우승 이끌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 5년 중에 올 시즌에 가장 많은 홈런을 쳤어요. 최형우가 24개.
그렇죠. 네.
그러니까 42살의 시즌에 3할 타율 20홈런 80타점을 <laughs> 올린 선수가 경쟁력은 당연하고,
와.
그렇죠.
그리고 내년에 43인데 이 선수를 데려가려고 경쟁이 붙습니다.
네.
참 그거는 어떻게 보면 최형우는 위대하다, 위대한 선수다라는 걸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고, 양현종도 뭐 상징성은 기아에서 굳이 언급을 하지 않아야겠죠.
그렇죠.
이거는 예, 그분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 같아요.
네. 맞아요.
양현종은.
근데 이 두 선수의 가장 큰 강점은 C등급이에요.
네.
C등급 뭐죠?
그 보상 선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없고 그 전해년도에 150%.
연봉의 150%.
150%.
네.
그게 전부죠. 예.
네. 그렇다면 그런 부담도 없고, 특히 저는 최형우 선수가 42세 시즌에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볼 수 있는 팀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렇죠. 도전을 해볼 수 있는 팀은 있겠죠. 공격력 강화를 정말 원하는 팀.
네.
정말 지명타자 스팟에만 놓아도 이 선수는 공격력에 있어서는 확실하다. 그래서 우리 타선을 확실히 강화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쇼핑에 나설 수 있죠.
그렇죠.
충분히. 예.
네.
양현종 선수랑 다르게 이 선수는 이제 다른 구단에서 왔기 때문에 그 이제 다른 구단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지금 조금 이제
네, 네.
운신의 폭이 조금 넓다고 봐야겠죠.
예, 좀 불거진 거죠. 네.
양현종
삼성?
네.
<laughs> 아, 뭘 다른 팀에서 왔다고.
선수보다.
<laughs> 삼성 출신이죠.
삼성
네.
네.
출신이죠.
네.
예, 삼성 출신이고 뭐 지금 그 여러 뭐 구단에서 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아직 뭐 행선지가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예, 최형우 선수도 이적의 가능성은 좀 열어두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아, 이 기록이 워낙 괜찮아서 사실은 뭐 외야수라기보다 이제 거의 지타로 쓸 수 있는 타자인데, 아, 이 고민이 좀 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근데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기아가 올 시즌 어떻게 보면은 전년도 챔피언에서
그렇죠.
음.
가장 심한 추락을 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유일하게 위안을 던져준 선수가 최형우 선수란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지금 어쨌든 기아가 이번에 아직까지는 조용한 상태죠.
그렇죠.
예, 조용한 상태인데 물론 잡을 선수가 많고 고민은 되겠습니다.
조용하죠.
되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정말 팬심에 저는 뭐 양현종 선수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수는 뭐 더 거론할 이유도 없고 최형우 선수를 잡지 못한다.
네.
이거는 정말 팬심에 아주 큰.
파급 효과 상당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저도 이렇게 말하죠.
그렇게 되면.
만약 최형우 선수가 기량적으로 크게 문제가 된다. 이제 뭐 나이를 숨기지 못한다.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 정말 냉정하게 마음 먹고라고 나도 말씀을 드릴 텐데 작년에 기아가 제일 성적 좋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성적이 좋았고 실제로 보신 분들도 이 선수가 어떤 좀 나이에 의한 그런 좀 기량의 감퇴 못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장 크게 최형우 선수를 평가하는 건 그러니까 최형우보다 어린 선수들은 다 부상으로 전력 이탈이 있었는데 최형우는 거의 없었어요.
예. 네. 그렇죠.
대단한 거예요.
유일하게 <laughs> 팀을 지키고 있던 약간
그러니까요.
예, 예.
노송 같은 그런 존재죠.
네.
물론 수비에 나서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를 해야겠지만 그래도 40대 초중반으로 향하는 나이에 3할 20홈런 80타점을 찍으면서 규정 타석에서 그걸 유지를 한다. 이거는 정말 대단한 거고, 사실 최형우 선수가 이전에는 수비를 잘하지 못한다가 아니라 수비가 안 된다는 이미지가
예, 예.
그랬죠.
많았죠.
원래 포수 출신이라.
삼성 시절에도.
예, 예.
<laughs>
근데 정말 엄청난 노력으로 이거를 이겨내고 좌익수 한 자리는 평이하게 맡을 수 있게끔 올려놨잖아요.
예.
그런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살아남는 방법을 또 터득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점들이 이 최형우 선수가 지금까지도 그 경쟁력을 갖고 있는 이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42살의 나이면은요, 지명타자도 힘듭니다. <laughs> 지명타자도 쉽지 않아요. 예.
힘들어요.
예.
아니 근데 뭐 아까 질롱 PD도 삼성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렇다면 이런 그 지타로 이런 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를 원하는 팀이 삼성 말고 또 있을까요?
음.
어때요? 그래도 그런 선수가 좀 필요한.
삼성은 예를 들어서 강민호의 재계약 여부가 중요할 수 있죠.
강민호 재계약 여부가 꽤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삼성은 일단 강민호부터 시작해야 될
예.
맞아.
것 같은데.
일단 포수를
예.
그죠? 네.
잡아놓고 강민호 선수와 뭐 이번에 2차 드래프트에서 장승현 선수를 데리고
그렇죠.
네.
왔지만 강민호 선수와 그 백업 포수들의 지금 갭이 아직은
네. 너무 크죠.
음.
예.
너무 크죠.
있죠. 사실 강민호 선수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예.
이전에 인터뷰할 때 그 백업 선수들이 강민호한테 그런 얘기를 한대요. 형의 벽이 너무 높아요 한대요. 그럼 강민호는 그런 말을 할 게 아니라 자기를 좀 이기려고 해야 되고 나도 쉽게 자리를 내줄 생각이 없다 이런 마인드인데 그만큼 아직 갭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강민호 선수도 놓치면 그 작업이 정말 좀 되게 힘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삼성도 내년에 지금 아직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강민호 선수하고 재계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저 이제 올 시즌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정말 치열했잖아요, 올 시즌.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투수 혹사를 많이 얘기했지만 포수 혹사도 정말 장난
어.
그럼요.
포수 키워야
아니었어요.
네.
돼요. 예.
특히 이 주전 포수들, 최재훈 선수도 마찬가지.
거의 다 뛰었죠?
네.
예, 다 30대 중후반에 적지 않은 나이들인데 뭐 지난 포스트 시즌은 그냥 포스트 시즌이니까라고 치부한다고 하더라도 후반부 이 선수들이 정말 특히 블로킹할 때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어요.
네. 아우.
그러니까 감독님들도 어쩔 수는 없었겠지만 백업 포수 키우셔야 되고 그 얘기는 뭐냐면 강민호가 계약을 한다 그래도 지명타자라도 쓰고 어쨌든 공격에서도 기여도가 있는 선수니까 하다 보면은 최형우 선수하고 정면 충돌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건 좀 그럴 수가 있겠죠.
그렇지. 그렇죠. KT 어때요? KT. <laughs> FA로 돈 쓸 수 있는
KT요?
또 기웃기웃거리나요?
KT.
아, KT가 좀 제일 많이 <laughs> 언급이.
<laughs> 또, 예, 지금 또 기웃기웃거리나요?
강백호 보냈으니까.
예.
<laughs>
최형우 KT.
음.
KT
이강철 감독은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저도 이강철 감독은 뭐
만약 김현수를 못 잡는다면.
오.
<laughs>
그럼 더더욱.
어.
아, 이거.
또 베테랑의 필요성을 또 굉장히 중시하는
그렇죠.
음.
감독님이시기도 하니까 정말 최형우 선수가 일단 물론 가장 행복한 시나리오는 기아에 남아서 명예롭게 은퇴하는 게
그럼요. 네.
그럼요.
모두가 예상했던 시나리오고
그렇죠.
예.
가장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그림이기도 하겠죠.
음.
그런데 또 이제 프로는 무조건 정에 이끌리지 않으니까요. 더
그럼요.
예.
이상은 예전에는 홈 디스카운트 그리고 홈에 대한 그 로열티 뭐 이런 걸
네.
네.
많이 따졌지만 이제는 철저히 비즈니스가 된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박해민 선수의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정말 보기 드문 케이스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뭐 최형우 선수는 당연하겠지만 양현종 선수는 이건 그냥 얘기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양현종 뒤로 좀 밀어놓은 거예요.
양현종 선수는 그냥 얘기할 필요 없고, 양현종 선수 저도 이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조금 더 트레이드가 활성화돼야 되고 선수들의 교류가 좀 더 활성화돼야 된다.
네.
이제 그게 이제 제도적으로 아까 말씀 2차 드래프트라든가 생기면서 그래도 조금 숨통이 트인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조금 더 본격적인 트레이드, 그것도 팀에서 정말 이름값 있는 선수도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양현종 선수는 그냥 기아에서 은퇴하는 게 맞습니다.
네.
안 그러면 심재학 단장 진짜 이거는 제 기아 팬들한테 무슨 일 벌어질지 몰라요.
두 가지인데요.
예.
양현종 선수가 뭐 아시다시피 워낙 기아 뼛속까지 기아예요.
음.
이게 사실 가장 큰 딜레마 아닌 딜레마고요.
그럼요. 예.
지금 이제 기량이 물론 이제 186승에 KBO에 정말 역사를 쓰고 있는
네.
화석.
선수이긴 한데 올해 모습만 놓고 보면 다른 팀에서 양현종 어떻게 쓰지 고민을 좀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양현종 선수는 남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사실 양현종 선수는 뭐 당연한 거고요.
네.
최형우 선수도 상상을 안 했으니까요.
네.
어떻게 보면 상상이 안 가는 그림이니까 두 선수의 이적 가능성이 뭐 FA 승인을 받았으니까요.
그렇죠.
이적 가능성이 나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깜짝 그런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김광현 선수하고 동급이다.
음.
사실 그때 SSG에서 김광현 선수가 미국에서 돌아올 때 처음에 그 계약에 난항을 겪었어요.
어.
왜냐하면 이제 김광현 선수도 나는 내가 미국에서 2년 있다 왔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에이스였었고 또 앞으로도 마찬가지다.
그렇죠. 네.
프랜차이즈 스타로서의 자존심. 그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그 당시에 30대 중반에 접어든 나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김광현 선수. 그러니까 분명히 장기 계약을 했을 때 그 뒤에는 보입니다.
음.
사실 김광현 선수도 전성기를 확실히 지났고 아무래도 예전 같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6년이라는 엄청난 계약을 151억짜리 계약을 던져준 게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첫 해 연봉이 81억 원이었어요, 그때.
네. 그러니까 그때 첫 해 와서 어떻게 했으면 팀 우승.
네, 우승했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우승 하나를 위해서 뒤에 어쨌든 5년이라는 기간을 맞바꾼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너무 극단적인 예가 될 수는 모르겠습니다만 양현종 선수가 기아에서 우승도 했었던 선수고 또 에이스라는 그 오랜 세월을 보냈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이거야말로 저도 이제 뭐 시대가 바뀌어서 생각하지만 이거는 예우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왜냐하면 그래야지 후배 선수들이 나도 내가 이 팀에서 저 레전드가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적정 가치는 그래서 지금
그렇죠.
네.
김광현 선수가 작년이죠. 그러니까 26, 27이니까 올해 6월, 그러니까 25년 6월에 이제 2년에 36억에 계약을 했는데 거기와 비슷하지 않을까. 두 선수가 사실 나이도 같고 커리어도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가 아닐까.
그렇죠.
그러니까 2년에 36억. 물론 모르겠습니다. 이제 김광현 선수는 또 추후에 또 어떻게 계약을 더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퇴직금 개념으로 더 이렇게 추가가 될지 그런 것도 좀 봐야 되고, 사실 이 양현종 선수가 대단한 게 텍사스 제외하고 심지어 국군체육부대나 경찰야구단조차 없는 원클럽맨이에요.
예. 그렇죠. 예.
네.
요즘은 그러니까 원클럽맨 찾기가 어려운 시대가 됐어요.
그럼요.
됐는데 메이저리그도 우리보다 훨씬 더 뭐 FA 시장, 트레이드 시장 활성화돼 있잖아요. 그래도 이 선수가 프랜차이즈 스타라면은 잡습니다.
맞습니다.
잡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은퇴를 시키려고 노력을 해요. 예.
네, 그냥 그런 스타가 아니라 영구 결번이 지금
그렇죠.
그럼요.
눈앞에 있는
영구결번급의
영구를 받을
정도의
스타죠.
선수인데.
그 힘들다는 타이거즈의 영구 결번을 지금 논하는 정도의 선수잖아요.
예. 예.
챔피언스 필드 가면 이제 한 자리가 비어 있어요.
예, 예, 그 정도면 뭐, 네.
이 선수 때문이잖아요.
7, <laughs> 18, 그 다음에 54.
예. 아니 그리고 KBO 리그에서 역대 선발승 최다승 이미 거둔 투수입니다.
그럼요.
예.
예.
이런 선수를 그냥 정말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겠지만 물론 선수도 이제 지나친 욕심을 내면 안 되고 하지만 구단도 서로 간에 정말 좋은 합의점을 꼭 찾았으면 해요.
저는 약간 김광현도 그렇고 양현종도 그렇고 커쇼랑 동갑이거든요.
네.
멋진 그 마무리, 예, 멋진. 물론 이제 커리어를 더 이제 부활해서 더 잘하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거기는 뭐 좀 어려움이 있을 테니까 저는 다른 선수 몰라도 양현종 선수는 기아에서 레전드로 좀 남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모두의 바람이겠죠.
예. 모르죠, 그거야 뭐 또 비즈니스니까.
그렇죠.
끝까지 한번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